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그러면서 스승의 주일이지요. 이 부족한 종에게 스승이라고 꽃도 달아주시고 선물도 주신 우리 성도님들께 이 자리를 빌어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사실 우리의 참된 스승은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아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되었고, 그 예수의 이름을 믿어 우리가 아담의 후손이 아닌, 더 이상 죄인의 후손이 아닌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아닙니까? 아, 예수님은 이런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그 진리로 자유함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를 제자 삼아 주신 겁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함께 봉독해 봅시다. 시작.
그러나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실 것이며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다.
아멘. 예수님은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신다 약속하셨습니다. 보혜사 성령님이 누구십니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영이시지요. 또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영이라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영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영이시며 그리스도 예수의 영이시고 눈에 보이지 않으시는 성령님, 곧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임마누엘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지금 오늘도 이 말씀 준비하면서 아, 진짜 이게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거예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면서 나를 가르치시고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기 위하여 내 안에 계시다는 사실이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어, 일입니까? 여러분 그렇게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신다고 믿으십니까? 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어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진리로 자유함을 얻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죄사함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 그 아버지가 늘 우리와 함께 계시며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디로 가야 되는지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지켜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는 누구 말 잘 들어야 됩니까? 아, 그렇게 생각하세요?
근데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으셨어요? <laughs> 아니, 자녀는 부모 말 듣는 게 자, 당연한데, 아니, 자녀, 자녀가 되어 보니까 아, 또 부모님 말 이렇게 듣기가 잔소리 같기도 하죠. 근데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라면 당연히 누구 말씀 잘 들어야 돼요. 아버지이신 하나님 아버지 말씀 잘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야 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산다는 거는요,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킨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계명을 주셨는가? 우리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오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함께 봉독해 봅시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준다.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임을 알게 될 것이다.
아멘. 새 계명을 주셨는데 새 계명이 삼천칠백오십 가지가 아니라 이 한 가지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는 것. 하나님은 오직 이 한 가지만을 우리에게 바라시고 이것을 계명으로 만들어 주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은요, 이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을 하시기 전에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셨습니다. 여러분, 발에서는 다 향기가 나죠? 구수한 고양이 냄새 나지 않아요? 그리고 발이 우리처럼 이렇게 양말 신고 운동화 신고 다니는 게 아니라 이 당시만 해도 얼마나 양말도 그렇고 신발도 그렇고 불편합니까? 중동지방이라 발이 또 좀 깨끗할까? 발톱들은 어떻게 예, 다 네일 아트들을 하고 다녔겠죠. 그런 발을 스승이신 제, 스승이신 예수님이 발을 친히 닦아주셨다는 겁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삼 장 삼 절부터 십오 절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해 봅시다. 제가 먼저 삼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주셨으며 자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을 아시고는
식탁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허리에 수건을 두르셨습니다.
그러고 나서 대야에 물을 담아다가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허리에 두른 수건으로 닦아주셨습니다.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다가가셨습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주여, 제 발도 씻겨주려 하십니까? 하고 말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너는 내가 하는 일을 이해하지 못하는구나. 그러나 나중에는 알게 될 것이다.
베드로가 말했습니다. 제 발은 절대로 씻기지 못하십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씻겨주지 않으면 너는 나와 아무 상관이 없다.
시몬 베드로가 예수께 대답했습니다. 그렇다면 주여, 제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겨주십시오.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미 목욕한 사람은 몸이 깨끗하기 때문에 발밖에는 씻을 필요가 없다. 너희는 깨끗하지만 너희 모두가 다 깨끗한 것은 아니다.
예수께서는 누가 자신을 배반할지 알고 계셨기 때문에 너희 모두가 다 깨끗한 것은 아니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의 발을 모두 씻겨주신 후 다시 겉옷을 걸치시고 자리에 돌아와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한 일을 알겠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님 또는 주라고 부르는데 그것은 옳은 말이다. 내가 바로 그런 사람이다.
주이며 선생님인 내가 너희 발을 씻겨주었으니 너희도 서로 남의 발을 씻겨주어야 한다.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대로 너희도 행하게 하기 위해 내가 본을 보여주었다. 아멘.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날 밤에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당시 이렇게 발을 씻겨주는 거는요, 종이 주인에게 하는 행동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다른 제자들의 발을 다 씻겨주시고 베드로의 발을 씻겨주시려고 할 때 베드로가 거부하죠. 아, 하지 마세요. 아, 제 발은 닦지 마세요. 제발 진짜 제 발은 정말 더럽습니다. <laughs> 라고 얘기를 하지만 예수님이 너는 나를 이해하지 못한다. 하지만 나중에 이해하겠지. 내가 네 발을 씻기지 않으면 너는 나와 아무 상관이 없다 라고 하니까 또 베드로가 아이 그렇다면 뭐 발만 아니라 손도 머리도 감겨주시고 좀 씻겨주시지요 라고 어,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예수님이 이렇게 하신 이유가 뭡니까? 모범을 보이셨다는 거예요. 본을 보이셨다는 거예요. 어떤 본을 보이셨습니까? 선생이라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해야 될 일이다라는 거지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의 선생이냐? 내가 너희 선생이라고 생각하냐? 그렇다면 선생이라고 생각하는 내가 너희들의 발을 씻겨줄 테니 이제 너희도 서로 그렇게 발을 씻겨주고 선생님이 그렇게 했던 것처럼 너희들도 남의 발을 씻겨주어라. 이 말은 예수님의 제자들이라면 먼저 종처럼 낮아져서 섬기는 자가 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할 때, 이렇게 할 때 세상 사람들이 아, 이 사람들이 진짜 예수님의 제자이구나 라는 것을 안다는 거예요. 우리 임마누엘교회 성도님들이 이렇게 할 때, 아, 임마누엘교회 성도들은 진짜 예수님을 잘 믿는구나. 말씀대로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살려고 노력하는 진짜 그리스도인이구나 라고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이 예수님의 제자인 것을 다들 알고 계십니까?
아니요? <laughs> 그, 어, 목회데이터 연구소, 어, 지용근 대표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십 년 동안 왜 삼십 대, 사십 대, 삼공사공이, 어, 이 교회를 떠났는가? 왜 절반 이상이 떠났는가? 그러니까 이분이 이 모은 데이터가 그 전체 교인 중에 이십 대가 십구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로, 삼십 대가 이십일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로, 사십 대가 이십육 퍼센트에서 십사 퍼센트로 지난 십 년 동안 감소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분이 이제 연구한 게 그, 어, 이유들을 찾아봤는데 그 이유 중에 놀라운 것은 그 이유 중 하나가 교인들이 이, 이, 이 젊은 세대가 교회를 떠나는 것은 교인들이 예수님 말씀처럼 교회에서 사랑하며 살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아니, 교인들이 사랑하며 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 사랑하며 살지 않는 모습에 교회를 떠났다는 거예요. 이게 그, 어, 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며 종처럼 섬기라고 예수님은 말씀했는데 그렇게 남의 발을 씻기는 것처럼 겸손하고 낮아지는 사람은 온데간데 없고 교회 안에 모두 다 권위적이고 모두 다 자기 고집과 자기 생각에 물러서지 않고 다투고 싸우는 모습에 이들이 교회 다니기가 싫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젊은 세대의 절반이 이십 대가 십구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로, 삼십 대가 이십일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로, 사십 대가 이십육 퍼센트에서 십사 퍼센트로 이 절반 이상이 이 교회를 떠났다는 거예요. 꼴 보기 싫어서 교회 다니기 싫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지도 않는 이 사람들과 신앙생활 하지 않겠다라고 교회를 떠나갔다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 그 소설책을 좋아했는데 그 중에서도 영웅문이라는 소설책을 좋아했습니다. 이거 열여덟 권짜리인데 이거 너무 재밌어서 이 중고등학교 때 얼마나 많이 읽었는지 몰라요. 이 김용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이 중국 무협을 이 전체를 가지고 와가지고 이 열여덟 권에 너무 재미있게 녹여놨는데 이 영웅문에 보면은 이 그 무림의 고수들이 나옵니다. 최고수예요. 정말 너무너무 잘 싸워서 하늘을 날아다니고 막 장풍을 쏘고 막 이런 사람들인 거예요. 근데 이들도 어, 늙으면 어떻게 돼요? 죽으니까 제자들을 뽑은 거죠. 그래서 제자들을 뽑고 그 제자가 또 제자를 뽑고 대대로 무공이 가르쳐 내려간 거죠. 그래서 어, 그 요즘에 중국에 가면 무술하는 사람들이 다 날아다니잖아요. 여러분 보셨죠? 막 하늘을 날르고. 중국에서는 차 이런 거 안 타고 다니잖아요. 다 날아다니잖아요.
그 요즘에 이제 중국에서 그 중국 무림 고수들은 다 가짜다 라고 하면서 중국의 고수들만 찾아가서 두들겨 패는 격투가가 있습니다. 이 쉬 샤오뚱이라는 사람이 아주 유명한 사람인데 이 사람은 중국의 무림 고수들은 다 가짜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한테 이길 수 있는 무림 고수가 있으면 다 나와봐라 이러는 겁니다. 그래서 화가 난 무림의 고수들이 이제 나갔는데 이 년 전에 중국의 영춘권이라고 진짜 어마무시한 영춘권 육 단 고수가 나갔다가 이거 여러분 유튜브 찾아보시면 너무 리얼하게 잘 나와 있어요. 엄청나게 두들겨 맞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철사장의 달인, 철사장 아시죠? 이 모래, 뜨거운 모래에다가 막 손 집어넣고 막 이래서 손으로 한 대만 때려도 사람 죽는 그런 철사장이 <laughs> 나와가지고 코피 터지고, 태극권의 고수가 나와서 기절하시고, 팔괘장의 달인이 나왔는데 엄청 두들겨 맞고, 황룡 십팔 장의 고수가 나왔다가 엄청나게 매를 맞은, 이게 엄청 유명한 아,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말하는 게 뭐예요? 중국 무술 다 엉터리다. 그리고 이제 증명하고 다니는 거예요. 여러분, 왜 중국의 무림의 고수들이 왜 격투기 선수와 싸워서 지는 겁니까? 왜 질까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사람들이 다 누구 말 제대로 안 들은 거예요. 선생님 말 제대로 안 듣고 이 철사장 할 때 뜨거운 강불에다 놓고 이 모래를 해야 되는데, 어휴, 너무 뜨겁네. 야, 약불로 줄여봐. 그 불을 좀 줄이고 하든지, 너무 뜨거워서 장갑을 끼고 하든지, 뭐 이렇게 훈련을 하지 않았을까? 조금 조금씩 타협하다가 조금 조금씩 스승님의 말씀에 온전히 훈련을 안 하다가 그게 수십 대가 내려오면서 이제 와서는 고수를 찾아볼 수가 없다라는 거죠. 아마 이 초대 스승님은 진짜 싸움을 잘하셨겠지만 지금의 그 가르침대로 살지 않았던 그 후대의 제자들은 이렇게 망신을 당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은요, 제자들에게 예수 믿는 사람이 세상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으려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라는 거예요? 남의 발을 씻는 그런 겸손함으로, 그런 낮아짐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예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사랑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발 씻는 거는 아무것도 아니죠. 예수님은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어요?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도 이 사랑 가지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이렇게 내가 사랑한 것을 서로 사랑하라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누군가를 가르친다는 것은 그 가르치는 사람이 가르치는 내용을 충분히 숙지하고 잘 알아야 되는 거죠. 예수님이 이렇게 사랑하신 것을 누군가에게 가르치려면 이 사랑을 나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남의 발 좀 씻겨보셨습니까? 요즘은 자기 발도 잘 안 씻죠. 아니, 내 발은 안 씻더라도 예수님이 하라는 대로 남의 발은 씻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이제 스승의 주일을 맞이하여 생각하는 생각이 나는 선생님이 계셔요. 제가 주일학교 때 진짜 엄청 말썽꾸러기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웬만한 애들을 보면 아이고 나보다는 양반이다 이런 생각에 늘 감사하는데, 제가 얼마나 말을 안 들었으면 우리 교회의 전도사님이 저한테 이제 귓속에다 야, 너는 교회 좀 나오지 마. 아, 저 그분 이렇게 얼굴이 잊어버리지도 않아요. <laughs> 나한테 오더니 너는 교회 좀 나오지 말래요. 그래서 제가 교회 나왔게요, 안 나왔게요? 더 열심히 나와가지고 얼마나 말을 안 들었는지 몰라요. 그런데 이제 그 저희 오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 주일학교 담임 선생님이 저 제가 그렇게 말썽을 피는데도 저를 야단치시지 않는 거예요. 혼내지도 않고 저만 오면은 그렇게 꼭 끼어 안아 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 선생님이 귀에다가 뭐라고 뭐라고 이렇게 기도를 해주셨는데 뭐라고 기도해 주셨는지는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 근데 뭐만 기억이 날까요? 그 따뜻함, 아, 그렇게 안아주시고 내 귀에다 기도해 주시는 그 모습이 아직도 어, 생생한 거죠. 그 전도사도 생생하지만 어쨌든 그 선생님이 예수님을 잘 알지 못하는 그 아이에게 예수님의 사랑이 어떤지를 가르쳐 주셨어요. 그 예수님이 자신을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를 사랑해 주신 거죠. 저는 그 선생님을 통하여서 복음을 알게 되었고, 그 선생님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돌아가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우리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이다. 그 우리는 당당히 누구한테 기도할 자격이 있다는 거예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 기도할 자격이 있는 사람들인 거죠. 그러니 그 자격을 가지고 있으면은 내 마음의 소원, 내 필요를 다 누구한테 말할 수 있어요? 아버지께 말할 수 있잖아요. 그 기도, 여러분 기도해 보셨잖아요. 아니, 우리 아버지라면서 왜 내 소원도 안 들어주시고, 어? 이렇게 기도할 자격이 누구한테 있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나한테, 하나님의 자녀된 나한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때 나는 무엇을 놓고 기도할까? 이제 초등학교 오 학년이니까 뭐 돈이나 차나 사업이나 이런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어쨌든 그 당시 우리 가정이 굉장히 화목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이제 우리 원로 목사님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그 우리 집에는 이제 가정폭력이 좀 있었어요. 예, 좀이 아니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이제 집안 분위기가 아버지만 오시면 다 안절부절하는 어, 그런 분위기였죠. 그래서 제가 어릴 때 기도하기를, 아, 하나님 우리 아버지도 어, 저런 목사님처럼 좀 착한 사람, 저렇게 좋은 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제가 오 학년 때 기도를 했어요. 제가 잊어버리지도 않아요. 근데 이제 제가 그렇게 기도를 하면서 그런 건지 지금 생각해 보니까 오 학년 때부터 우리 아버지가 하시는 거를 다 말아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이상하게 기도하는 거랑 이렇게 맞아 들어가네. 그 당시엔 생각 못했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런 거예요. 한 오 학년 때부터 이제 이렇게 말아드시더니 중학교 일 학년 때 절정으로 다 말아드시고 나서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아버지가 신학을 하게 되신 거죠. 제가 이제 생각해 보면 저희 아버지가 원로 목사님으로 기억될 수 있는 것은 아마 이 선생님이 저에게 가르쳐 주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방법에서부터 비롯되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아멘.
여러분, 하나님, 예수님의 제자들이십니까? 예수님의 제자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서 그 제자들에게 무엇을 가리키라는 겁니까? 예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예수님이 이렇게까지 나를 사랑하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제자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가르치는 내가 먼저 어떻게 해야 돼요? 선생이고 스승인 내가 먼저 남의 발을 씻겨줘야죠. 내가 먼저 섬겨야죠. 내가 먼저 오래 참아야죠. 내가 먼저 용서하고 내가 먼저 용납을 해야지. 나는 안 하면서 제자들에게 하라 그러면은 제자들이 합니까 안 합니까? 그 스승의 그 제자. 그렇죠? 그러니 맨날 나가서 쥐어 터지고 얻어맞고 돌아오는 것 아닙니까? 아마 우리가 우리가 그렇게 해야지만, 우리가 남의 발을 씻겨주는 것처럼 섬김과 낮아짐의 자세를 가질 때 아마 교회를 떠났던 젊은 세대들이 다시 교회로 돌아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으라고 말씀하시고 서로 사랑하라는 계명을 주셨는데 이 계명이 사실은 쉽지 않은 거잖아요. 어떻게 우리가 남의 발을 씻겨주고 그렇게 낮아지고 뿐만 아니라 죽기까지 희생을 할 수가 있습니까? 정말 너무 쉽지 않은데 오늘 이 포인트가 있어요. 핵심 포인트가 무엇입니까? 보혜사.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은 그 예수님이 보내주신 하나님의 영, 말하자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이 계명을 지키게 도와주시겠다는 거예요. 내가 자존심이 세고 나 원래 그런 거 못하지만 예수를 믿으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내가 낮아질 수 있도록, 내가 남의 발을 씻겨줄 수 있도록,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말하고 예수님처럼 마음먹을 수 있도록 누가 도와주신다는 겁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니 이제 우리는 뭐 하면 돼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뭐라고 기도하실래요? 하나님, 내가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제자 삼을 수 있도록 내가 먼저 가르쳐 지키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때 아마 우리 임마누엘 교회도 떠나갔던 어, 다음 세대들이, 아마 떠나갔던 다른 성도들이, 아니면 다른 데 떠나가서 교회를 정하지 못하는 그런 분들이 다시 돌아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성령 강림주일을 맞이하여, 우리 스승의 주일을 맞이하여 여러분, 우리가 모두 다 선생이 되어서 가르치기 전에 우리 먼저 그 사랑을 어, 우리가 먼저 배우고 익히고 우리가 지킴으로 이 교회를 사랑으로 가득 채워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송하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